혹시 오늘도 편의점 과자나 달콤한 탕후루로 끼니를 때우셨나요? 지금 이십 대와 삼십 대 사이에서 젊은 대장암 환자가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? 우리가 즐겨 먹는 소시지, 과자, 탄산음료 같은 초가공식품이 바로 그 원인일 수 있습니다. 영국 의학저널 비엠제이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초가공식품을 많이 섭취할수록 대장암 위험이 이십구 퍼센트나 높아진다고 합니다. 식품 첨가물과 당분이 장내 미생물을 파괴하고 만성염증을 유발하기 때문입니다. 이 위험에서 벗어나려면 성분표가 복잡한 음식 대신 원재료가 보이는 음식을 드셔야 합니다. 가공된 햄 대신 신선한 고기를, 과자 대신 과일을 선택하는 작은 변화가 필요합니다. 특히 식사 때 식이섬유가 풍부한 채소를 먼저 드시면 혈당 스파이크도 막고 장 건강도 지킬 수 있습니다. 가공식품을 줄이는 것만으로도 암 예방의 절반은 성공한 셈입니다. 오늘 한 끼는 내 몸을 위해 자연식품으로 챙겨보시는 건 어떨까요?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눌러주시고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.